계속 나오잖아요. 합참의장이. 그게 아니라 그저께 청문회에서도 합참의 계엄 인원으로 계엄 상황실을 유지할 때 육군 총장 계엄사령관이 합참의장한테 전화해서 협조를 받아서 합참 인원으로 일단 구성을 시작을 했고요.
예.
그럼 지원한 거 아니에요? 연이어서 합참의장은 경계태세 2급을 발령을 해버린 거예요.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정군의 BL탄을 개봉 지시도 한 것 같고 그러니까 정군이 완전 탄약을 다 분배받고 출동 태세를 유지하는데 북한의 도발이 없는데 어디로 출동하겠어요? 정군에 여차하면 출동하는 거잖아요. 그럼 노상원의 수첩에서 보면 1일부터 D 플러스 50일까지 나오잖아요.
예.
50일까지 반국가 세력을 완전히 척결한다. 그런데 군이 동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. 네, 그리고 정군의 행정부와 사법부를 관장을 해야 되잖아요.
실탄 지급하고. 예.
그럼 바로 12월 4일 6시간 만에 해제 안 됐으면 정군에 있는 병력들이 실탄을 다 휴대한 상태에서 관공서로 법원으로 출동을 해서 <laughs> 정군 계엄을 유지하는 거죠.
전국으로.
전국으로.
예. 전국에 있는 구청, 전국에 있는 방송국들 다 점령했겠죠.
네. 네, 실탄을 휴대하고 개봉 지시가 있었고 하니까요.
근데 그거를 그 실탄 지급 명령을 오전까지 처리하지 않았다.
네. 그렇게 보여요.
그리고 뭔가 계속 미련이 남아서 계속 미련이 남아 있었던 것 같고, 그렇죠?
네. 네.
예. 그 정황을 지금 확인해야죠.
네, 그렇죠. 확인해야죠. 합참의장은 뭐 북한의 혹시 모를 도발에 대응을 했다고 <laughs> 궤변을 늘어놓는데 그런 건 수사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것들은 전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.
이런 소리고요. 지금 윤석열과 그리고 이 사령관급까지만 수사가 돼 있고 나머지 수사가 안 됐어요 보니까.
네. 네, 네.
이거.